오후 세 시의 낭독회. 서정연. 허락하지 않아도 침범하는 기억, 맨발이다. 검붉은 흙에 물을 섞어 주무르면 몇 분을 불쑥 기억하는, 햇살을 타고 남극의 빙하처럼 유영하는 흙먼지. 꿰매지지 않는 기억은 앞섭이 허름한 터널을 관통한다. 멀리서 공중에 퍼지는 잔균열이 식물의 잎맥처럼 배후를 잠식해 들어가는 오후 세 시는 온몸을 핀으로 찌른 듯한 작고 얕은 구멍이 열코처럼 핀홀이 핀다. 날마다 배반하는 기억, 밑바탕은 무엇일까? 덜 마른 머리카락을 털면서 물레를 돌린다. 발치처럼 발목에 내려앉는 낭독회. 철꽃이 만개한 표정으로 서 있다.